하나님 말씀 말라기서 이 장이 되겠습니다. 말라기서 이 장입니다. <clears throat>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하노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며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내가 이미 저주하였나니 이는 너희가 그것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였음이라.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곧 너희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그의 입에는 진리의 법이 있었고 그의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었으며 그가 화평함과 정직함으로 나와 동행하며 많은 사람을 돌이켜 죄악에서 떠나게 하였느니라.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은 그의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제사장은 만군의 여호와의 사자가 됨이거늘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트렸느니라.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하나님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이 일을 행하는 사람에게 속한 자는 깨는 자나 응답하는 자는 물론이요 만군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는 자도 여호와께서 야곱의 장막 가운데서 끊어 버리시리라.
너희가 이런 일도 행하나니 곧 눈물과 울음과 탄식으로 여호와의 제단을 가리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다시는 너희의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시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어찌 됨이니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와 네가 어려서 맞이한 아내 사이에 여호와께서 증인이 되시기 때문이라. 그는 내 짝이요 너와 서약한 아내로되 내가 그에게 거짓을 행하였도다.
그에게 영이 충만하였으나 오직 하나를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어찌하여 하나를 만드셨느냐. 이는 경건한 자손을 얻고자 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심령을 삼가 지켜 어려서 맞이한 아내에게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롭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혀 드렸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모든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눈에 좋게 보이며 그에게 기쁨이 된다 하며 또 말하기를 정의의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함이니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일 절서부터 일 절서부터 구 절까지는 제사장들을 책망하시는 말입니다. 제사장들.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십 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유다, 유다 족속을 책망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레위 족속, 레위 족속이 제사장이 되고 그 레위 족속 중에서도 아론의 자손만 됐지요. 근데 레위 족속은 제사장은 아론의 자손만 되지만 성전에서 일을 하는 직책을 갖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이런 모든 다른 일들을 하는 직책을 가져서 레위 족속은 십일조를 먹고 살게 돼 있죠. 구약 성경에. 그런데 이 레위 족속과 제사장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하나님이 저주한다는 말씀이에요. 자, 일 절 봅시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제 너희에게 이같이 명령하노라. 그럼 이 제사장이 지금으로 말하면 목사들이죠. 목사, 전도사들. 예. 구약에는 여자 제사장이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약에는 이제 여자도 교육자 해가지고 목회자 해가지고 여자 전사들이 나오죠. 그래서 목사나 전도사, 평신도도 선교사들이 있어요. 선교사 임명을 받으면 그날부터는 이와 같이 취급을 받습니다. 신약에서는. 너희같이 같이 명령하노라. 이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만일 듣지 아니하면 마음에 두지 아니하여 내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저주를 내려 너희의 복을 저주하리라.
그러니까 레위 족속은 이미 하나님이 선택될 때 복을 주셨어요. 모세를 통해서. 그래서 레위 족속은 농사를 짓지 않아도 성전에서 십일조 나오는 것, 그 다음에 성물 드린 것, 제물을 드린 것, 그 고기를 또 먹게 돼 있고, 모든 성에서 이 킬로미터, 직선으로 이 킬로미터 땅은 다 레위 족속과 제사장에게 나눠줬어요. 그러니까 제일 좋은 것을 하나님이 레위 족속과 제사장들에게 준 거예요. 그래서 레위 족속은 재판, 레위 족속 중에서 아론의 제사장은, 제사장은 아론의 후손은 판사의 권한을 줬어요. 판사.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판사가 굉장히 어? 법조인 중에서는 제일 높잖아요. 변호사, 검사, 판사잖아요. 판사 되기가 제일 어렵잖아요. 근데 제사장들한테는 그 판사의 권한도 줬어요, 하나님. 왕은 통치의 권한을 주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엄청나게 복을 준 거예요. 뭐 물질의 복뿐만 아니라 그런 명예와 권세까지 다 준 거예요. 그런데 그 복을 주었는데 이제 내가 너희를 저주하겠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목사들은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는 거예요. 나도 마찬가지야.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지 않으면 목사는 저주를 받아. 근데 여기 지금 구약 말라기 선지자가 얘기했던 것처럼 제사장들이 이걸 몰라. 이걸 모르고 엉뚱한 짓을 하고 다니는 거야. 그래서 지금 하나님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지금 꾸짖고 있는 것이죠. 삼 절 보라, 내가 너희의 자손을 꾸짖을 것이요. 똥 취급하겠대. 똥. 너희를 똥 취급하겠대. 똥. 성경에 똥이란 얘기도 이렇게 <laughs> 나와. 어, 똥. 어? 곧 너희 절개 희생의 똥을 너희의 얼굴에 바를 것이라. 너희가 그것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당하리라. 똥과 함께 제하여 버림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었는데 그 복을 갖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을 주었는데 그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취급하겠다고? 똥 취급하겠다는 똥. 근데 성경에 보면 그런 인물들이 나와요. 자, 여로보암 감독자였어요. 여로보암, 그죠? 여로보암 감독자였어. 그런데 솔로몬의 잘못으로 열 지파를 차지해서 왕이 됐어요. 북쪽 이스라엘의 왕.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이름을 감사하고 영화롭게 해야지. 나는 왕이 될 사람이 아닌데 하나님의 왕을 하면서 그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지. 백성들을 왕의 자리에 연연할 게 아니라 백성들을 이끌고 어떻게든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는데 그 왕의 자리가 이제 탐이 난 거야. 왕의 자리가 탐이 나갖고 그걸 안 뺏기려고 예루살렘으로 북쪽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제사드리러 예배드리러 가지 못하게 막기 위해서 거짓으로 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것이 너희의 하나님이다 하고 속이는 거야. 그래서 단과 베델에다 송아지 만들어 놓고 절하게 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백성들은 그때 글자를 모르니까 책도 없고 지금처럼 책이 없는 시대니까 그냥 말로만 이렇게 듣는 시대니까 윗사람이 말을 하면 거짓말도 그것이 다 참인가 하는 그런 시대란 말이에요. 뭐 책이 있어, 글자가 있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고관들만, 귀족들만 글자를 배워서 두루마리로 이렇게 양피나 아니면 파피루스 갈대 그 잎으로 만든 종이에다가 이렇게 책을 만들어서 읽지. 아니, 서민들은 그런 거 쳐다보지도 못해요. 있는지도 모른다고. 그런 시대니까 그냥 그 말을 그냥 믿고 단과 베델에 가서 송아지에다가 저것이 우리를 이스라엘에서 구출해내는 하나님이라고 섬겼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여로보암을 똥 취급하시는 거야. 복을 주었던 것을 싹 뺏어버리고 똥 취급해서 그의 자녀들을 그냥 싹 죽여버리고 반란이 일어나가지고 싹 없애버리잖아요. 성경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게 그대로 이루어져. 사울왕도 똑같아. 여기에 걸린 거야. 지금 이, 이 말씀에 딱 걸린 거야. 어? 그런데 제사장들도 똑같아. 제사장들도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킬 때 압살롬 편에 선 제사장이 있어. 똑같이 똥취급을 당하는 거야. 하나님이 싹 쓸어버리시는 거야. 그러니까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제일 정신 바짝 차려야 될 사람들이 목사들이. 내가 볼 때. 목사들이 똑바르면 성경을 똑바로 가르쳐줘. 근데 성, 목사가 틀려먹으면 성경을 틀리게 가르쳐. 근데 여기 지금 제사장들은 쟤네가 틀려먹었어. 쟤네가 틀려먹으니까 성경을 틀리게 가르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진노하시는 거라고요. 이걸 우리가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똥 취급해버렸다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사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내가 이 명령을 너에게 내린 것은 너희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와 세운 언약이 뭐냐? 레위 족속, 레위 그 후손들과 세운 언약이 뭐야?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그 레위 족속에 준 것은 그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 함이라. 그 레위 족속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입에 있는 그 하나님의 진리의 법, 하나님의 말씀의 법을 어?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어?
그 다음에 그 입술에는 불의함이 없으며 그가 화평하고 정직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거예요. 레위는 그랬다는 거예요. 너희 조상 레위는. 그래서 레위 족속에게 복을 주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이 어디 있었어요? 요셉 죽일 때 레위가 요셉 살렸잖아. 형들이 다 죽이려고 그럴 때, 아니 요셉이 열한 번째니까 요셉으로 형이 열 명이잖아요. 열 명. 그죠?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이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근데 레위가 용기를 내서, 형들, 아우들, 우리가 우리 이복 형제지만 아버지가 제일 사랑하는 아들인데 이렇게 죽여서야 됩니까? 죽이지 말고, 예? 어떻든지 저 낙타 상인들이 지나가는데 저 상인들한테 팔읍시다. 왜? 살리려고. 살리려고. 죽이는 것보다는 그래도 살리는 게 나은 것 같으니까. 어? 그렇게 살려서 낙타 상인한테 팔아가지고 나중에라도 어떻게, 에? 찾아내면 다시 사올 수도 있으니까. 어? 이런 마음을 가지고 레위가 살리려고 했다고 거기 성경에 써놨어요. 근데 루벤도, 루벤 장자 첫 번째 아들도 그 마음을 가졌다고 그랬어요. 첫 번째 아들도 그 마음을 가졌는데 다른 형제들이 막 반대를 하니까 거기서 그 말을 했다가는 맞아 죽을 것 같으니까 용기를 내서 말을 못했던 거예요. 근데 레위만 용기를 냈다 이거죠. 그래서 그 입술에 불의함이 없고 정직하고 어? 또 어? 화평할 줄 알고 사람들과 이런 걸 해서 그 레위한테 복을 주었는데 지금 너희들은, 레위 후손인 너희들은 이 법을 지키지 않는다는 거예요. 너희는 정직하지도 않고 불의하고 진리대로 살지도 않고 사람들과 화평할 줄도 모르고 너네 욕심만 챙긴다는 거예요. 너네 욕심만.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희를 똥 취급하겠다. 지금 우리 시대를 살고 있는 목회자한테 하는 경고예요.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한테 하는 경고예요. 목사들은 나부터 나 스스로를 늘 살펴서 이런 말씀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안 그러면 평생 목사직하고 하나님 앞에 가서 똥 취급당하니까. 성도들도 또 깨달아야 돼요. 목사만 깨달아야 되는 게 아니야. 성도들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해 주셔서 높여주시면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야지, 여러분 개인 욕심에 취해가지고 어? 교만해져 버리면 똥 취급당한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 살아야 돼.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르친 기도를 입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항상 기도해라. 왜? 잊어버리면 떠나니까. 잊어버리면.
사람은 눈으로 안 보면 사랑이 식는데요. 눈으로 봐야 된대요. 그래서 부부는 절대 떨어져 있으면 안 된대요. 에? 안 보면 사랑이 식는데. 그래서 기러기 가족들이 에? 며칠 전 뉴스 보니까 그렇게 헤어지는 사람이 많더구만요. 눈으로 안 보니까 마음이 떠나는 거야. 그래서 성경에 기도할 일 외에는 부부는 떨어지지 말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눈으로 안 보면 사랑이 식는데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눈으로 안 보잖아요. 안 보기 때문에 금방 사랑이 식어요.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 눈으로 안 보니까 금방 사랑이 식어. 그리고 그 사랑을 식지 않게 하는 게 뭐냐? 주님 가르친 기도예요. 항상 기도하기 전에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내가 해보니까 하나님 사랑합니다 나처럼 고백을 하고, 하나님의 이름이 나를 통하여 거룩히 여김 받기를 원합니다. 어, 신랑이니까 영적으로 비유로 신랑이잖아요. 그러니까 응? 아내는 신랑이 잘 되면 아내도 잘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이 고백을 하면, 신앙 고백을 하면 하나님 사랑한다고, 그 다음에 하나님 이름이 나를 통해서 거룩히 여김을 받기를 원한다고, 그 다음에 하나님 나라를 나에게 주셔서 감사하다고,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해달라고, 이런 기도를 기도할 때마다 하면 하나님이 잊어져요, 안 잊어져요? 눈에 안 보여도 안 잊어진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 마음에 품고 사는 거예요. 근데 이 기도를 안 하면 하나님 잊어버려. 눈으로 안 보이지. 사랑 고백도 안 하지. 맨날 나와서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달라고만 해주는데 하나님이 잘 안 해주지. 그럼 잊어버려. 원망하고 불평하고 자기 욕심에 치여서 자기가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가르친 이 기도문이 영혼을 살리는 기도문이고 우리의 신앙을 지탱해주는 기도문인데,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를 여러분이 잊어버려. 그 잊어버리게 하는 건 여러분이 아니고 마귀야, 마귀. 마귀가 자꾸 잊어버리게. 잊어버리지 말아요. 그래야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죽을 때까지 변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레위는 이랬는데 그 후손은 안 그렇다는 거예요. 그 후손은 어? 칠 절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되는데 사람들은 그 입에서 <laughs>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인데, 에? 너희는 여호와의 사자인데 반대로 했다네. 팔 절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 거스르게 하는도다. 율법과 반대로 가르쳤다는 거예요. 반대로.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로 가르쳤다는 거야. 거스르게 했다는 거예요. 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 너희가 내가 레위와 맺은 언약을 깨뜨렸다. 내가 깨뜨린 게 아니라 너희가 깨뜨렸다. 어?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똥처럼 취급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나나 여러분이나 하나님 진짜로 믿어야 돼요. 근데 우리가 구약 역사를 지금까지 쭉 배워왔어요. 구약 역사를 쭉 배우니까 어느 시대나 어느 시대나 잘못된 하나님의 종들이 많았고 정직하고 진실한 하나님의 종들은 적었어요. 그러죠? 어느 시대나 어느 시대나 그래요. 지금 우리 시대도 마찬가지야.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전하고 선포하고 듣든지 아니 듣든지 목에 칼이 들어도 바르게 전달하는 그런 선지자들이 있었던가 하면 왕한테 비유나 마치고 돈이나 얻어내고 이런 야비한 선지자나 제사장들도 많더라 그 말이죠. 근데 그게 더 많더라. 그게 에? 왕한테 비유나 마치고 어? 녹이나 얻어먹고 어? 사는 그런 제사장들이 많더라. 예레미야서 우리 배울 때 그랬잖아요. 예레미야를 막 그냥 감옥에 가두고 그 다음에 굴을 파가지고 그 우물 속에다 집어넣고 막 그랬을 때 사백 명의 선지자와 제사장들이 예레미야 하나를 공격을 했잖아요. 저것은 맨날 불길한 일 말만 말한다고, 불길한 말만 한다고 해서 예레미야를 막 죽이려고 그랬잖아요. 그래도 왕이 그때 살려준 거예요. 왕이. 그래도 저가 선지자니까 저가 하는 말이 옳은 말이 많으니까 왕이 두려워가지고 살려준 거지, 예레미야를. 근데 하나님께서 왕의 마음에 두려움을 주어서 엘리야를 살리게, 예레미야를 살리게 하신 것이지. 어느 시대나 그래. 어느 시대나. 내가 이렇게 세미나 하죠? 그럼 목사님들이 다 놀래요. 지금 시대도 저런 목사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해요. 이 시대에도 저렇게 말하는 목사가 있나 할 정도로 놀래요. 그리고 우리 노회나 내가 내가 얘기를 하면 나를 별종으로 알아요. 별종으로. 특별한 사람, 어? 아주 별난 인간. 자기들하고는 신앙이 틀려. 생각도 틀려. 내가 이렇게 된 것은 내가 만난 하나님은 성경 속의 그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들과 같은 그런 세상 것을 바라지 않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만났으니까. 나는 하나님을 성경 속에서 만났고 기도 속에서 만났고 이대로 행하시는 걸 봤기 때문에 다른 거예요. 근데 이 다른 걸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 외부에서 오신 목사님들은 내 강의를 딱 들으면 금방 아는데, 이번에도 왔다 가신 분들이 그런 얘기하면서 갔다 그러는데 첫사랑을 회복했다고. 처음 내가 하나님을 찾던 그때 그 은혜, 그것을 회복했다고. 아, 은혜 정말 많이 받았다고.
여러분, 여러분은 목사 잘 만나야 됩니다. 진짜요. 사느냐 죽느냐요. 틀린 목사 만나면 평생 믿고도 틀린 행동을 해서 같이 망합니다. 성경을 바르게 깨닫고 바르게 전한 목사 만나야 돼요. 그럼 여러분 사는 거예요. 어저께 집사람하고 집에서 잠깐 그 사인이라는 그 프로그램 나오잖아요. 추적해가지고 방송국에서 하는 거. 거기 보니까 이단, 이단, 이단에 대해서 나오는데 십자가에서 못 박고 죽은 사건이죠. 문경새재에서 제가 몇 년 전에 자기가 십자가에 못 박고 죽은 사건. 그런데 거기 뉴스에 나오지 않은 또 십자가에 자기가 스스로 못 박고 죽은 사건이 두 개나 더 있더라고요. 그 사건 말고도. 어? 그게 보니까 이제 추적을 해서 경찰이 다 잡아왔는데 이단이더라고, 이단. 어? 약 이천 명의 교인이 전 재산을 거기다 다 바쳐가지고 천국의 열쇠를 샀더라고. 하나에 오천만 원, 일억, 이억씩 이렇게 팔았더라고. <laughs> 천국의 열쇠를. 이단에 빠진 거야, 이단에. 그 천국의 열쇠를 이렇게 하니까 그게 진짜 금이 아니야. 우리 금 그냥 금은방에 가면 금으로 된 열쇠 있죠. 금으로 된 이렇게 복, 복이라는 열쇠 이렇게 있잖아요. 그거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금 몇 개가 돼 있어서 금인 줄 알고 긁으니까 쇳덩어리에다가 금 몇 개 해놓은 거야. 그것도 진짜 금으로 몇 개를 한 게 아니고 그냥 가짜 금으로 몇 개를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몇천 원짜리에 불과한 거야. 그것을 오천만 원, 일억 이렇게 주고 샀다는 거예요. 그렇게 산 사람이 무려 이천 명이나 된대. 아, 또라이들 아니야? 그래가지고 그것을 막 소중하게 간지는 거야. 이 천국의 열쇠를. 야, 그 나중에 그 사람들이 그 십자가에 못 박은 그것이 살인이었어, 살인. 자살로 위장을 했는데 어, 국과수에서 검사를 해보니까 그게 살인해놓고 자살로 위장해놓은 거야. 그게 다 들통이 나가지고 경찰이 습격해서 싹 잡아오는 장면까지 나오던데, 세상에 사람이 그렇게 어리석어요. 전 재산 다 갖다 바치고 그 쪽방 같은 데서 사는 사람들이 수두룩하더라고 나오는데. 이야, 미친 사람들이. 그러니까 목자 잘못 만나면 죽는 거예요. 안 그래요? 그거 보면서 더 느꼈어요. 얼마나 목회자 한 사람이 중요한가. 하나님 말씀을 얼마나 잘 전해주고 사실을 전해주는 게 중요한가를 깨달았어요.
이 시대나 어느 시대나 사람 잘 만나는 게 복이에요. 할렐루야. 정말이요. 사람 잘 만나는 거. 진짜 하나님을 제대로 소개해주고 정확하게, 그게 말이 나한테는 쓰고 나한테는 내가 그걸 행하기가 괴롭고 회개하기는 힘들어도 바르게 전달해주는 사람이, 그 사람이 진짜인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보세요. 이게 전부 다 레위 족속하고 제사장들한테 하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아침은 제일 먼저 은혜 받을 사람이 목사하고 전도사들이에요. 목회자들. 선교사들도 엉터리들이 많아. 평신도도 선교사로 파송을 하는데 가서 엉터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조심해야 돼. 하나님 앞에 이렇게 멸시 천대에 당할 게 이 사람들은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는 천국 간다? 그 생각부터 버려야 돼. 목사 됐으면 천국 간다? 누가 그렇게 말을 해? 여기 이렇게 있는데, 어? 하나님이 이렇게 저주하겠다, 복을 저주하겠다 그러고 똥으로 만들겠다 그러고, 어? 이렇게 하시는데 어딜 천국을 들어가? 영혼들을 죽였는데 살려야지. 그래서 십자가의 길은 사람을 살리는 길이에요. 우리는 십자가의 길을 가야 돼요. 십 절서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거짓을 행한 유다를 책망을 해요. 십 절, 우리는 한 아버지를 가지지 아니하였느냐? 한 아버지께서 지으신 바가 아니냐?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거짓을 행하지 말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방 믿음이 없는 사람과 결혼하지 말라. 믿음이 없는 사람, 이방, 이방 신을 섬기는 사람과 절대 결혼하지 말라. 응? 어. 그런, 그렇게 하고 너희가 하나님께 제물을 드리면 십이 절에 그런 일을 행하면서 거짓을 행하고 이방 신을 섬기는 사람과 결혼을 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을 어기면서 제사를 드리면 십이 절에 하나님이 받지 않는데요. 십삼 절에도 같은 말씀이야. 받지 않는데요. 너희 봉헌물을 돌아보지도 아니하며 그것을 너희 손에서 기꺼이 받지도 아니하시거늘. 그렇죠? 안 받으신대요. 네. 그 다음 세 번째는 어려서 취한 여자를 이유 없이 이혼하지 마라. 버리지 마라. 어? 이유 없이 이혼하는 것을 하나님이 싫어한다. 그 말이에요. 버리지는 남자들한테 하는 말이에요. 남자들한테. 예. 여자가 이혼하자는 경우는 드물죠. 근데 남자들한테 어려서 취한, 응? 결혼한 사람을 이혼하지 마라. 어?
그 말씀이에요. 이런 것들을 유다 백성이 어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 백성을 하나님이 예물을 드려도 받지 않겠다. 어? 그러면서 너희는 십칠 절에 가니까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괴롭혔나이까 <laughs> 이런다는 거죠. 모든 악을 행하고도 그게 좋다 좋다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심판받을 수밖에. 우리 이런 걸 정신 바짝 차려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 하지 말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거짓하는 것, 그 다음에 이방신을 섬기는 남편이나 아내와 결혼하는 것, 그 다음에 이혼하려고 하는 것, 어? 아무런 이유 없이 이혼하려고 하는 것. 어? 그러나 신약에는 간음한 일이 있으면 이혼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도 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무런 이유도 없이 이혼하려고는 하지 마라. 이런 걸 여러분이 참고하셔서 사람 말 듣지 말고 하나님 말씀 듣고 사시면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은혜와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성경을 통해서 신앙을 배웁니다. 저희들이 신앙을 바르게 배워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백성들이 되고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고 거룩하게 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십일조헌금 일천 번제물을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고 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